먼저 eraser를 큐티클 라인을 따라 바르고 손으로 잘 문질러서 흡수시켜주세요. 그리고 루비 pusher로 왼쪽 사이드로 올라가며 살살 긁어주고 반대쪽도 긁어서 거스러미를 제거해주세요. 큐티클은 좌우가 대칭이 되도록 균형을 맞춰 밀어 올려주시고요. 큐티클 밑에 루비 pusher 끝부분을 살짝 넣어 동글동글 굴려주면 보시는 것처럼 죽은 피부인 loose skin이 제거됩니다. 손톱 표면에 스크래치가 나지 않도록 힘을 빼고 살짝살짝 굴려주세요. 제거가 다 되었으면 키친타올에 클리너를 적셔서 손톱 표면을 닦고 밑부분까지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베이스 젤은 밑부분 3분의 1을 먼저 바른 뒤 솔로 콕콕 찍어 손톱 끝부분 free edge를 커버해주세요. 그리고 3분의 2 지점까지 올라가서 발라주고 큐티클 쪽은 붓을 눌러서 다가가주면 됩니다. 가까이 가서 라인을 딴 뒤에 위쪽부터 밑쪽까지 한 번에 쓸어내려주세요. 전체적으로 표면을 고르게 만들고 LED 램프 기준 15초, UV 램프 기준 30초 curing 해주세요. 흰색 컬러와 Make It Easy를 준비해주세요. 흰색 컬러는 비닐 위에 살짝 덜고 Make It Easy는 안에 들어있는 클리너를 컬러 옆에 덜어줍니다. 그리고 붓으로 잘 섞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클리너와 젤을 섞으면 젤이 묽어지게 됩니다. 클리너를 섞어 묽어진 젤은 이렇게 살짝 퍼지고 흐린 느낌의 텍스처가 되는데요. 진한 컬러로 하면 빈티지한 느낌이 나고 연한 컬러로 하면 청초한 느낌이 납니다. 묽은 젤은 꽃잎을 그릴 때 아주 제격인데요. 따로 뭘 하지 않아도 꽃잎 끝부분이 아주 자연스럽게 처리되어서 그냥 젤로 그리는 것보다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얻을 수 있어요. Make It Easy 붓을 사용해서 꽃잎을 한 장 한 장 그려주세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그려주시면 조금 더 쉽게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사용을 마친 붓은 이렇게 병에 넣고 그냥 흔들어서 보관해주시면 돼요. 안에 클리너가 들어있어서 붓의 세척과 보관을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top gel을 조금 덜고 가루 glitter를 준비해서 톡톡 털어주세요. 키친타올에 붓을 닦아 클리너를 제거하고 glitter와 top gel을 섞어주시면 됩니다. 붓으로 꽃잎 사이 원하는 곳에 glitter를 올려주세요. 점을 찍어도 좋고 곡선을 그려도 좋아요.
저는 꽃잎과 같이 curing 할 거라서 꽃잎 바깥쪽에만 glitter를 올리고 있는데요. 꽃잎 위에 올리고 싶은 분들은 먼저 꽃잎을 curing 해주시고 glitter를 그 다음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glitter를 하나 더 써볼게요. top gel을 덜어주고 glitter를 톡톡 털어준 뒤 붓으로 잘 섞어주세요. 가볍게 콕 찍어서 꽃술을 표현해주시면 됩니다. 컬러와 top gel을 같이 curing하기 때문에 컬러 시간에 맞춰서 curing 해주셔야 되는데요. LED 램프 기준 30초, UV 램프 기준 60초 curing 해주시면 됩니다. Top gel은 베이스 젤과 똑같이 발라주시면 돼요. 아래쪽 3분의 1, 중간 3분의 2까지 올라오며 바른 뒤 큐티클은 붓을 눌러서 라인을 따고 위쪽부터 밑쪽까지 전체적으로 한 번에 쭉 쓸어내려 주시면 됩니다. 표면을 다 고르게 만든 뒤에는 free edge도 꼭 잊지 말고 커버해주세요. LED 램프 기준 15초, UV 램프 기준 30초 curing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아트가 모두 끝났는데요. 표면을 만져보면 아직 찐득하게 미경화 젤이 남아있기 때문에 화장솜에 클리너를 적셔서 손톱 위에 올려놓고 사이드를 잡고 닦아준 뒤 그대로 접어서 중앙을 닦고 free edge를 닦아 마무리해줍니다.